네, 안녕하세요. WAGO는 독일 민덴에 본사를 둔 전기 커넥션 오토메이션 선도 기업이고요. 와고코리아는 이천십이 년 지사를 설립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자동화 산업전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간략히 말씀드릴 제품은 WAGO에서 기존의 시장에서 이미 인지도를 많이 알고 계신 TOPJOB 단자대이고요. 기존의 pushing cage 방식으로 전선을 간단히 밀어넣는 방식의 단자대 결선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라인업이 좀 확장되었습니다. 레버형 타입, 그리고 푸시 버튼 타입, 그리고 기본형 총 세 가지 타입이고요. 저희가 이걸 통틀어서 TOPJOB 패밀리 시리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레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전선을 밀어 넣는 방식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레버를 열어서 단, 전선을 넣고 다시 레버를 닫는 이렇게 free tool 방식으로 해서 작업자들이 좀 직관적으로 결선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는 게 특장점입니다. 또 miss pointing이 발생하지 않도록 결선 오류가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것도 하나의 강점이고요. 저희 전체 제품군은 pushing cage clamp가 기술력이 이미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작업 속도 그리고 작업의 안정성, 결선 포인트를, 결-, 미스 포인트를 많이 오류를 낮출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하이라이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